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우리 가운데 큰 빛 되신 예수님, 생명의 빛 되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비추어 주시고 <clears throat> 모든 이렇게 어두움을 물러가게 하시고 또 자유를 주시고 또 빛의 증거자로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이 사도 바울에게 어떻게 <clears throat> 빛 되신 주님이 임하셨는지, 또 <clears throat> 그는 어떻게 이 빛의 증거자로 어, <clears throat> 일했는지 배우는 가운데 우리도 담대하게 빛의 증거자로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 모든 어두움의 요소들을 빛 되신 주님께서 들어오심으로 몰아내어 주시고 또 <clears throat> 생명으로 충만케 도와주시옵소서. 좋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바울이 신임 총독 베스도 앞에서 사 차 변론을 하고 또 <clears throat> 베스도와 아그리파 왕 앞에서 오 차 변론을 하는 내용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어떻게 빛 가운데 나오게 되었는지, 빛 되신 예수님이 어떻게 자기를 찾아왔는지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빛 가운데 나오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두움 가운데서 나오기를 거부합니다. 우리도 빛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눈을 뜨게 하고 또 빛 가운데 나오게 하고 사탄의 매인 자들이 자유를 얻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어떤 어두움 가운데 매여 있습니까? 또 우리는 어떻게 어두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빛을 비출 수가 있을까요? 첫째, 가이사에게 상소한 바울. 베스도 총독이 부임한 지 삼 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거기서 이제 대제사장들과 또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협력을 부탁을 했습니다. 그들은 이때 바울을 고소했습니다. 에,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에, 청한 것입니다. 이는 그들이 길에서 매복하였다가 바울을 죽이고자 함이었습니다. 베스도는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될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서 떠나갈 것을 말하고, 그러면 같이 내려가서 그 가이사랴에서 바울을 고발하라 하였습니다. 베스도가 가이사랴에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고 바울을 이제 데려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clears throat> 능히 그를 고발할 증거를 찾지를 못했습니다. 베스도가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자 해서 바울에게 그럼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다시 신문을 받으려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바울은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에 있는데 굳이 갈 필요가 없다. 나는 가이사에게 상소한다 하면서 <clears throat> 자기의 주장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이제 그들은 베스도가 상의하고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나서 결국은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이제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울은 이 년 전에 주님께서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 증언하여 하리라 이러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말씀을 염두에 두고 그는 로마 법정에서 재판을 받게 해달라고 항소를 한 것입니다. 베스도는 배석자들의 자문을 받아서 바울을 로마에, 로마에 보내어서 가이사에게 상소하도록 결정하였습니다. 바울이 로마로 간다고 그의 형편이 나아지지 않습니다. 사실 네로는 더 악독한 사람이었습니다. 로마에 가면은 더 큰 환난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로마로 가고자 하는 이유는 그곳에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바울은 당시 최강대국인 로마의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비전으로 충만하였습니다. 로마가 복음화되어야 세계를 복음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길이 로마로 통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비전이었습니다. 우리도 집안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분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되면은 가족 복음화가 더 빨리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김장환 목사님은 대통령들에게 항상 이 복음을 이렇게 전하여 왔습니다. 우리는 지금 선교사의 오십삼 퍼센트가 미국과 캐나다에 가 있습니다. 미국 캠퍼스를 복음화시키는, 복음화시키고자 하는 노력의 결과인 것입니다. 미국은 전 세계에서 선교사를 가장 많이 파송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동시에 전 세계를 이끄는 슈퍼파워 국가입니다. 우리가 캠퍼스 선교에 집중하는 것도 전 세계를 가장 빠르게 복음화시킬 수 있는 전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clears throat> 이 세계 만민 구원 역사를 주재하고 계십니다. 친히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우리 각자가 우리 각자의 인생에 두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그 뜻을 섬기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에게는 백오십삼 개국 또 개척지가 남아있는데 하나님께서 소원을 주시는 대로 또 <clears throat> 그곳에 나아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도록 인도하시는 사람들에게 현재 나의, 나의, 내가 처한 상황에서 복음을 <clears throat> 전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아그립바 왕 앞에서 바울의 변론. 베스도는 자기를 문안하러 온 아그립바 왕과 그의 <clears throat> 고민을 상의합니다. 그는 바울의 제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황제 가이사에게 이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인 줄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아그립바 왕과 함께 바울을 신문한 다음에 상소할 자료를 만들고자 한 것입니다. 결국 총독 베스도가 확인한 사실은 바울에게 죽임당할 죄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해서 이 년 동안 구금이 되고 여러 차례 신문을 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다섯 차례 변론을 통해서 먼저는 <clears throat> 바울의 사역에 대한 유대인 신자들과 유대인들의 오해를 해소하고자 함입니다. 바울 자신은 유대교 신앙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도 유대인들의 소망, 유대인들의 소망하던 의인과 악인의 부활에 대해서 소망을 가졌습니다. 다만 그 소망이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성취되었다는 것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무죄함을 증명함으로써 기독교가 <clears throat> 로마 정부의 불법을 행하는 이단 종파가 아니라는 것을 나타내고자 하였습니다. 기독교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진리를 전파하는 종교이지 결코 불법을 행하는 이단 종파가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유대의 총독들, 왕, 고위 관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도록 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아그립바 왕에게 자신이 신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라고 묻습니다. 죽은 자들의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성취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다 자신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살아난 사실을 믿을 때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합니다. 그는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그를 구주로 믿는 자들을 핍박하였습니다. 그는 대제사장의 권한과 위임을 받아서 다메섹으로 갔습니다. 우리 십삼 절부터 십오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여 정오가 시작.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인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바울은 <clears throat> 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정오에 해보다 더 밝은 빛이라고 한 것을 보면은 그 빛이 얼마나 강렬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자체가 강렬한 빛이십니다. 예수님은 큰 빛이시요 생명을 주는 빛이십니다. 빛은 모든 어둠을 몰아냅니다. 어둠은 거짓이요, 어둠은 사탄의 세력이요, 어둠은 불신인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에게 나타나심으로 바울 안에 있던 무지의 어두움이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자기의 이름을 부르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는 정말 이 천지가 개벽하는 이러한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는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사울의 이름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의 소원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대한 특심이 있지만은 알지 못해서 이렇게 헛고생을 하고 있는 것을 아셨습니다. 바울은 크리스찬들을 잡아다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인하도록 강압하고 부인하지 않으면은 뭐 옥에 가두고 심지어는 막 스데반 같은 사람을 돌로 쳐 죽이는 이런 무지막지한 핍박을 감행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크리스찬, 어, 바울은 이렇게 이제 크리스찬들을 박해했는데 예수님은 자신이 박해를 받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시요 교회 성도들은 그의 지체들인 것입니다. 교회를 박해하는 것은 예수님을 박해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고통을 받을 때 주님도 동일하게 고통을 받으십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섬기는 것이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주님은 교회와 함께 일하고 계십니다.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성경을 보는 눈이 떠지게 되었습니다. 사도들이 전한 그 말씀이 진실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어두움 속에서 얼마나 악한 짓을 했는지 처절하게 깨닫고 회개하였습니다. 그는 이런 자신을 버리지 아니하고 찾아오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런 자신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징계하지 아니하시고 도리어 예, 부활의 증인으로 세워서 써주시는 주님께 감사했습니다. 예수님은 바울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습니까? 십육 절로 십팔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로 십팔 절 시작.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로 너로 종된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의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네가 나를 본 일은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일을 가리킵니다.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은 예수님께서 후에 바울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리 함이니 그랬습니다. 바울은 부활하신 <clears throat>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부터 그의 종이요 부활의 증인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후부터 바울은 항상 자신을 소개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예수님의 종이라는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동시에 그의 종인 것입니다. 종은 자기가 아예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인이 시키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가고 싶은 데 가는 것이 아닙니다. 주인이 가라는 곳에 가는 것입니다. 주인이, 종이 주인에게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는 것은 건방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섬기는 것이 종이 해야 될 마땅한 일인 것입니다. 주님의 종으로서 바울이 해야 할 구체적인 사명은 무엇이었습니까? 유대인들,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비추어서 눈을 뜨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두움은 사탄의 권세로 인해서 영적인 눈이 어두운 상태를 가리킵니다. 사탄은 거짓의 아비입니다. 거짓을 아주 참말처럼 하는 자입니다. 사탄은 거짓으로 사람들의, 사람들이 진리의 눈을 뜨지 못하게 만듭니다. 무신론이나 진화론에 사로잡히게 합니다. 이성주의와 합리주의로 사로잡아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에 이렇게 아주 이렇게 혼돈한, 혼돈한 영을 주어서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눈이 어두운 자들은 거짓과 혼돈 속에서 살고 있고 사탄의 지배와 속박에 사로잡힌 상태로 살아갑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믿습니다. 자기를 <clears throat> 모든 것의 중심에 놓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기가 왕이요, 자기가 하나님인 것입니다. 무신론을 진리처럼 받아들입니다. 그들은 거짓된 이론과 사상에 마음이 굳어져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불합리한 것들을 하나님이 없는 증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을 선하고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이 사탄에게 속아서 죄를 범하고 죄의 결과로 이런 비극이 세상에 가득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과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은 어둠과 두려움 속에 있는 자들에게 복음의 빛을 비추어서 영적인 눈을 뜨게 하는 것입니다. 사탄의 권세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선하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죄를 짓고 타락해서 세상은 온갖 비극으로 가득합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영적인 소경들입니다. 그들은 어두움 속에서 길을 잃어버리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clears throat> 어떻습니까? 바라보면 뭐 보이스피싱, 사기, 가짜뉴스 이런 거짓으로 인해서 뭐 우리나라가 사기로 이, 이백칠십육조 이런 이 사람들이 당하고 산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거짓으로 인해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성취적인 기질로 인해서 우울증에 빠지기도 합니다.
내가 잘해야 사랑을 받는다. 이러한 거짓말이 그 진가를 발휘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잘해왔고 또 <clears throat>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은 성공을 거둘, 거뒀을지라도 더 많이 사랑을 받거나 더 안정적이라는 느낌을 받지를 못합니다. 그래, 여기까지다. 난 더 이상 못해. 열심히 했는데 아무 대가가 없으니 더 이상 못하겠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렇게 서서히 우울증으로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깊은 우울증에 빠져있는 사람은 삶의 의욕마저도 상실해버립니다. 열정을 쏟고 싶은 일에 더 이상 관심을 갖지 못한다는 그 사실이 상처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열정을 쏟으려 노력했지만 수없이 실패를 맛봐야 됐습니다. 우울증에 갇힌 속사, 속사람은 감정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감각이 잃어, 감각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우울증 환자들은 대부분 지나칠 정도로 양심적이고 이타적입니다. 스스로 모든 짐을 지는 타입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짐을 스스로 지기 때문에 탈진이 되고 무기력에 빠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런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셔서 그들의, 그들이 영적인 눈을 뜨게 하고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죄사함을 <clears throat> 받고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도록 하십니다. 에베소장 팔 절에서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어둠이었으나 지금은 주님 안에서 빛입니다. 빛의 자녀답게 사십시오. 빛의 열매는 모든 선과 의와 진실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분별하십시오. 여러분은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끼어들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폭로하십시오. 그들이 몰래 하는 일들은 말하기조차 부끄러운 것들입니다. 빛이 폭로하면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에베소 오 장 십삼 절을 개역 개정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책망하고 어둠을 폭로하게 되면은 빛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책망을 하고 드러나는 것은 회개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이 <clears throat> 죄에 대해서 책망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할 때 우리의 죄가 드러나게 되고 또 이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는 죄를 회개하고 어떻게 하였습니까? 십구, 이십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이십 절 시작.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하였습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은 구체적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믿는 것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일은 예수님에 대한 신앙의 표현으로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는 없습니다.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시대 이방인들은 누구일까요? 우리 곁에 있는 불신자들입니다. 우리 곁에 있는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들에게 다가가서 말을 걸고 섬기며 그들을 사랑하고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주님의 말씀은 빛입니다. 엠마오성의 두 제자는 예수님과 함께 이렇게 걸어가면서 말씀을 나눌 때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빛이 그들의 마음에 비추이니까 마음이 뜨거워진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과 주님과 식사 교제를 하면서 그들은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을 사랑하는 가운데 영적인 눈이 뜨도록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셋째, 베스도와 아그립바의 반응. 바울의 메시지를 듣고 베스도가 크게 소리질렀습니다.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총독인 베스도가 이렇게 흥분하는 것은 바울이 전한 말씀이 강력하게 그의 마음을 두드렸기 때문입니다. 그가 이성을 잃어버릴 정도로 마음이 흔들리고 요동쳤습니다. 인간적이고 이성적인 베스도로, 베스도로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습니다. 사실은 그는 죄의 쾌락을 끊어버리기가 싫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너무 공부를 많이 하더니 미쳐버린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바울은 이런 베스도에게 자신이 미친 것이 아니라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한다고 대답을 합니다. 또한 그가 말하는 것은 하나라도 그가 알지 못하는 것이 없습니다. 이 일은 모두가 공개적으로 행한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이제 아그립바 왕에게 말합니다. 이십칠 절을 보십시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바울은 아그립바 왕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고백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아그립바는 바울에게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말하면서 믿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는 왕이라는 자존심을 내세워서 복음을 거부한 것입니다. 바울은 최종적으로 그의 소원을 말합니다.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결국 그들은 복음을 듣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지만은 그 앞에서 거부해버립니다.
그러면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기회를 거부하고 심판과 멸망의 길로 가고자 하는데 하나님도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영혼들의 멸망을 보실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바울은 복음을 전한 후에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결단을 하도록 촉구했습니다. 하나님께 헌신을 하도록 도전하였습니다. 메시지를 듣고 결단을 하고 헌신을 해야 삶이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듣고 끝나버리면은 머리만 커지게 됩니다. 이 시간 우리는 어떤 결단을 해야 될까요? 나에게는 어떠한 어둠이 있는지 우리 각자 자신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어떤 죄로 인해서 마음이 어둡게 되었는지, 사탄의 권세가 어떻게 내, 내 안에 역사하고 있는지 살펴보고 예수님 앞에 그 죄를 내려놓고 예수님의 이름 권세로 사탄의 권세를 쫓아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내가 어두움에서 빛 가운데로 나왔다면 그 은혜를 증거하고 빛의 증인으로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빛이 우리 각자의 마음에 환하게 비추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요절을 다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어떤 어두움이 있는, 있는지 깨닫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한 악한 영이 우리를 <clears throat> 이렇게 의심하게 하고 또 괴롭히는 것을 또 드러내시고 이런 악한 영들을 예수의 이름 권세로 몰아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든 불신의 생각들을 몰아내어 주시고 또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빛 대신 그 말씀을 따라서 사는 가운데 참된 자유를 얻고 생명을 얻고 힘을 얻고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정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